안녕하세요. 오늘은 식사역 두산위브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시 일산동구 풍동지구 2-3, 2-4지구 일대에 들어설 예정인 아파트로 조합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가까이 다양한 인프라를 품고 있고 개발 호재도 예정돼 있고 기존에 개발된 풍동지구의 다채로운 생활 인프라를 편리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서울 및 주변으로 이동할 수 있는 서울 문산 고속도로, 토당 관산도로 등 다양한 도로망이 있습니다. 인근으로는 경의중앙선 풍산역과 백마역이 위치해 있고 GTX-A 노선과 지하철 3호선 연장선 개발 등 진행 중인 교통 호재가 다양해 광역교통망이 더욱 우수해질 전망입니다. 단지가 대단지로 계획돼 신규 상권 형성에 대한 기대감도 높습니다. 풍동 중심에 들어선 상가단지 내에는 병의원과 약국, 학원, 음식점 등이 들어서 있습니다. 가족 단위로 외식을 즐기기 좋은 일산의 애니골 카페촌과 먹자골목 등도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요. 꼭 한번 알아보세요. 식사역 두산위브 내집 마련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